좋은 인격과 성품을 갖게 하소서. 거룩하신 주님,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하소서. 인간의 제약된 성품을 제거해 주시고 그 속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게 하소서. 좋은 인격을 갖게 하시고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리게 하소서. 세상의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사모하며 그것을 내 안에 품도록 하소서. 하나님의 거룩함과 공의와 사랑과 자비를 닮게 하시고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처럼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약속을 충실히 지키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인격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이 묻어나오게 하시고 인격으로 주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어려운 고난을 통하여 인격을 다듬어가는 기회로 삼게 하시고 일시적인 성취와 결과보다는 인격에서 성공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이 없는 영혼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인격을 닮음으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